어, 너 멈췄어, 딸꾹질.
안녕. 그렇네.
아, 진짜 킹냥 감사님.
안녕.
안녕.
야무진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
바로 이거 꼬치의 달인.
할리갈리도 있긴 해.
아, 그래?
시작. 아, 맛있게 드세요.
아, 까비.
와, 진짜
맛있게 드세요! 어, 잠깐만. 이거 순서 아니야. 너 틀렸어! 너 틀렸어!
이거다!
이거잖아! 내가 맞았잖아.
아, 우와, 5점짜리인데.
5점짜리였어.
근데 저는 고기가 좀 들어가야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어려운 거 아니야?
맛있게 드세요!
나 진짜 다 했는데.
내가 침착해서 그런가 봐.
잘한다. 나도 진짜.
자, 피망.
맛있게 드세요!
맛있게!
아.
아, 이거 왜 이래.
맛있게 드세요!
와, 나 진짜 안 들어가. 미치겠어.
이게 왜 이렇게. 아, 가을 언니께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아, 무슨 소리야.
이상해.
이게 너무 막 우리처럼 우겨 넣으면 안 되네. 토마토, 아, 고기, 아, 피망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! 아, 김지호 왜 이렇게 웃겨.
지금 웃을 시간 없어요. 지금 해야 돼요.
아,
예능 찍는 것 같아, 우리.
어, 뭐더라? 아.
어, 속 쉬어!
아니야, 맛있게 드세요!
먼저 했어, 솔직히.
자, 이제 끝내볼까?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
헤어져야 할 시간.
다음에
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.
아이고.
<laughs>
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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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night.